Morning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st of April 2022, Friday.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셀트리온이 오늘 좀 떨어지고 있네요. 16만 9,500원 1.17% 떨어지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.69%, 셀트리온 제약은 1.43% 떨어지고 있습니다. 셀트리온이 빨리 좀 회복이 돼야 될 텐데, 뭐 회복은 뭐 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, 일단 3개월, 6개월 정도로 나눠서 3개월 정도면 지금보다는 그래도 한 10%에서 20% 정도는 회복이 될 것 같고, 한 6개월 보면 한 30% 정도는 회복이 일단 되지 않을까. 일단 올해 연말 해갖고 예전 주가에 그래도 한 70% 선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걸 한번 기대해 봅니다. 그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일단 관련된 첫 번째 소식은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누적 수출액이 10조가 돌파됐다. 아마 셀트리온이 아마 한 7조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한 3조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수출을 했다고 하고, 셀트리온 중에서는 작년에 램시마가 8,096억으로 31.1% 2020년에 비해서 늘면서 제일 많이 수출이 됐고, 램시마 SC가 896억, 그래서 157% 성장을 했고, 두 개 합쳐서 8,992억 했고, 트룩시마가 4,591억, 작년에는 41.6%가 줄었어요. 근데 요거는 이유가 2020년에 트룩시마가 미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그 해에 아마 물량을 상당히 이제 그 미국 시장은 직판 체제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그 유통회사가 물량을 상당히 많이 밀어넣는가 봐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올해 2021년에 팔 물량까지 2020년에 다 넣은 거죠. 그래서 작년에 좀 저조했는데 올해는 많이 좀 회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허주마는 2110억 29.8% 늘었고요. 그래서 어찌됐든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점점 경쟁이 격화되긴 하지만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잘 해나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이제 케미칼 쪽에서 제2의 당뇨병 치료제를 임상 일상 실험에 들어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요. 다케다 쪽을 해서 아마 그쪽에서 관련된 아마 케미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 소식은 제약업계, 그러니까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아니고 셀트리온 제약은 제약 쪽이잖아요. 그래서 제약 쪽이 코로나 2년 동안 전반적으로 현금 흐름은 괜찮다고 합니다. 아마 그 제약 쪽은 그나마, 근데 주가는 사실 많이 놀림은 받았는데 어찌됐든 현금 흐름은 괜찮다 그러고, 현금 흐름이 제일 좋은 거는 한미약품이었고요. 그다음에 GC 녹십자, 대웅제약, 유한양행, 뭐 셀트리온 제약 이런 순서들이었다고 합니다. 어쨌든 셀트리온 삼형제 뭐 계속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반등 추세가 보이진 않습니다만 아마 조만간 반등 추세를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뭐 좀 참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